안녕하세요. 법무법인 숲의 송윤 변호사입니다. 본사가 경업금지 위반을 이유로 일억의 위약금을 청구했던 사건입니다. 이 사건은 일 심에서 이천만 원이 인정이 됐었는데 항소심에서는 전부 기각이 됐던 사안이에요. 그래서 좀 기억이 남고요. 일단 가맹계약은 약관입니다. 약관 규제에 관한 법률이 적용이 되고 약관법 제육 조에 따라 신의 성실의 원칙에 반하는 조항, 그리고 고객에게 부당히 불리한 조항은 무효로 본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즉, 아무리 계약서에 일억이라고 되어 있다 하더라도 이것이 너무 과도하다 라고 되면 조항 자체가 무효로 날아갈 수 있는 건데요. 이 사건도 그렇게 어, 약관법에 따라 이 일억 조항 자체가 무효로 날아갔던 사건입니다. 또 그 외에 뭐 특약의 형식 혹은 부속 합의서의 형식으로 뭐 삼억이라든가 이런 과한 금액을 기재해 놓은 사안도 있었는데요. 또 이 약관법을 조금 탈피해 가기 위해서 특약이라든가 혹은 별도의 부속 합의서의 형식으로 이 위약금이나 위약벌을 정해놓은 사례도 있었는데요. 이때는 우리가 약관이 아니기 때문에 약관법에 따라서 이 조항이 무효다라고 주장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 가맹사업법에는 부당하게 높은 위약금이나 위약벌을 청구하는 것이 불공정거래 행위가 될 수 있다라는 조항이 있어서 이 조항을 근거로 이에 기초한 청구 자체를 할 수 없다라고 해서 승소한 사례도 있습니다. 가맹계약서는 수십 장에 이르는 페이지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 양이 굉장히 많고 방대합니다. 또 용어도 생소하고 일반인들이 보셨을 때 잘 이해가 되지 않는 단어들도 있으실 수 있어요. 하지만 계약서 거의 마지막쯤에 가보시면 계약의 해지 사유, 그리고 손해배상, 그 손해배상 조항 중에, 어, 위약금이나 위약벌이 상세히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가맹계약서 중에 전체를 다 보지 못한다 하시더라도 반드시 그 두 조항만은 꼼꼼히 살펴보셔서 음, 이런 조항이 있는지도 몰라서 내가 소송을 당했다, 이렇게 분쟁에 휘말리는 일이 없도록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만약 계약서를 보셨는데 이렇게 위약금이나 위약벌이 너무 과도하게 설정이 돼 있다 라고 하시면 얼마든지 본사에게 연락을 하셔서 해당 조항을 수정하거나 삭제해달라고 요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가맹 희망자는 계약 체결 십사 일 전에 뭐 정보공개서, 임금 가맹점 현황 문서, 그리고 가맹계약서 이 삼 종을 받으셔야 되는데요. 어, 이 십사 일의 기간을 이 법이 보장하고 있는 것은 충분히 숙고한 뒤에 서명하시라는 의미입니다. 반드시 꼼꼼히 내용을 보시고 불필요한 분쟁에 휘말리는 일이 없도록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송윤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